삼성물산 개포우성 7차 재건축 수주 10조 클럽 입성하나. 개포우성 7차 재건축 시공사 선정에 삼성물산이랑 대우건설이 뛰어들었었죠. 근데 결국 삼성물산이 최종 우승자가 되었습니다. 개포우성 7차가 일원동 우성 7차 아파트인데 아무튼 여기가 이제 1987년도에 지어졌고 802세대거든요. 여기를 최고 35층짜리 1112가구의 래미안 루미원이라는 이름의 브랜드로 탈바꿈시키는 사업입니다. 사업비는 총 6,700억 원 정도로 추산된다고 합니다. 특이할 만한 것은 삼성물산은 같은 날 서초구 삼호가든 5차 재건축 사업, 그러니까 여기는 대충 2,300억 원짜리 사업의 시공사로도 선정이 되어서 래미안 페라피크 반포를 조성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이번 수주로 삼성물산은 지난해 실적인 3조 6,400억 원과 창사 이래 최대 수주액을 모두 뛰어넘게 되었습니다. 현재 업계 2위인 현대건설도 약 5조 5,400억 원의 수주 실력을 기록하며 맹렬히 추격하고 있어서 두 건설사의 10조 클럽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